사 번 넓이가 다른 사다리꼴을 찾아 그 기호를 쓰세요 라고 문제가 준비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 넓이가 다른 사다리꼴을 찾기 위해서 요 작은 한 칸의 넓이를 선생님은 일 제곱센티미터라고 할게요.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는 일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맞아요. 네, 그럼 이제 사다리꼴의 넓이 가나 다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의 경우에는 아랫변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이고요. 윗변의 길이는 삼 센티미터입니다. 높이를 보게 되면 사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자, 윗변, 아랫변 그리고 높이까지 전부 다 알기 때문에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그럼 계산해 볼까요? 삼하고 오하고 더하게 되면 팔입니다. 팔에다가 사를 곱하게 되면 삼십이가 되겠죠. 삼십이를 이로 나누게 되면 십육. 따라서 가의 넓이는 십육 제곱센티미터로 계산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나의 경우에는 아랫변이 삼 센티미터예요. 윗변은 육 센티미터예요. 높이는 사 센티미터네요. 자, 그러면 나의 사다리꼴의 넓이 구해볼까요? 자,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계산해 봅시다. 육하고 삼하고 더하게 되면 구입니다. 구에다가 사를 곱하게 되면 삼십육입니다. 자, 삼십육에다가 이로 나누게 되면 얼마예요? 그렇지. 바로 십팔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음, 구했어요. 자, 마지막 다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다는요. 아랫변은 육 센티미터입니다. 윗변은 이 센티미터가 되고요. 높이는 사 센티미터입니다. 자, 다의 경우에는 윗변 더하기, 어, 윗변이 이죠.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들을 더하면 얼마예요? 팔이죠. 팔 곱하기 사를 하게 되면 삼십이. 삼십이를 이로 나누게 되면 십육. 따라서 다 사다리꼴의 넓이는 십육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가, 나, 다에 대해서 넓이를 전부 다 구했습니다. 넓이를 구하고 나니 누구야? 다른 하나가 있네. 나. 나머지는 넓이가 십육 제곱센티미터인데요. 나의 경우에는 십팔 제곱센티미터가 나왔네요. 따라서 넓이가 다른 하나는 정답 나입니다. 라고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